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애가 없어요. 이거 봐요. 여기에 저희 그애 없어요.
응.
베이어이크. 아, 그게 없어서 얘랑 얘랑 배틀할 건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근데 얘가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기에 오 여기에 갈고리 같은 이게 있는데 근데 여기까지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한글 맥주라고 보였는데 얘가 강력하다 말이에요.
음.
어, 여기 도토리 칼 있어요. 여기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팍 차는 거예요.
아하. 네네네.
근데 여러분 우리 배틀할 건데 이번에는 우리 엄마가 도와줄까요?
네. 아니요. 엄마는 도와줄 수가 없어요. 엄마는 영상을 찍고 있어서. 자, 원영이 혼자 시작! 배틀 시작해볼까요?
쓰리, 투, 원,
시, 쓰리, 투, 원, 고! 아,
쓰리, 투, 원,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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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쪽이 더 먼저, 어느 쪽이 더 먼저 멈춘 거죠?
다 나갔다. 다 나갔다. 둘 다 멈췄죠.
동시에 그렇게 됐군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배틀.
아, 다시 배틀. 오케이. 다시 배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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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뭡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이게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배틀. 쓰리, 투, 원, 고!
야, 아, 아, 이거는, 아니, 네가 있대요.
아, 누가 이겼죠? 아, 그렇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